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조금 오랜만에 찍는데 한번 손절에 대해서 특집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예, 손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장세가 박스권 장세로 이어지면서 돌파 매수가 잘 먹히지가 않고 돌파를 하면서 그 안에서 다시 또 돌파를 하자마자 죽는 패턴이 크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종목이 알루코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박스를 돌파를 하다가 바로 그 다음날 이렇게 급락을 하면서 다시 또 박스 안쪽으로 들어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어떤 종목의 특성들은 박스권을 돌파하고 나서 추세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돌파를 할 때 바로 물량이 쏟아지면서 박스권을 돌파를 실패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돌파를 매매하는 사람들은 손절을 하지 못한다면 높은 타점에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손실폭이 좀 커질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집을 찍게 되었으며 이제 저 스스로를 위한 영상이기도 합니다. 제가 스스로 어떤 매매를 한 것들을 도-, 뒤돌아보면서 한번 이번에 제대로 손절에 대해서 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도록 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 손절에 대해서 제가 쭉 정리를 해봤는데 일단은 돌파 매매를 기본으로 봐서 돌파를 한 이후에 삼음봉을 생각하라는 말이 나왔는데 박스권 장세의 특이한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게 최근에 에스오일 차트인데 에스오일을 보시면 제가 그 전에 정유주를 추천을 했을 때 이때 당시에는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는데 이때 이후에도 추천을 했을 때 오히려 높은 타점에서 이렇게 사셔가지고 좀 고생을 하는 것들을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즉 돌파 매매를 할 때는 이런 식의 어떤 돌파 타점이 있지만 이 다음에 이런 식의 하락이 나온다면 오히려 이게 그 박스권의 상단에 물린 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빠졌을 때 손실폭이 제법 크게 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행히 에스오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주면서 어느 정도 이 손실폭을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그 이후에 이렇게 삼음봉이 나오면서 다시 또 박스권 하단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지지를 해주면서 그 다음날 이렇게 연속으로 삼 일 연속 상승이 나온 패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파를 할 때 그 이후에 삼음봉을 생각을 하라고 했는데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세 번 연속 빠졌고 여기도 돌파하는 척하면서 세 번 연속 빠졌는데 이 박스권 장세의 특이한 패턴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외에도 제가 그 밑에 손절의 원칙을 보면서 좀 더 예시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돌파 매매는 매우 좋은 매매고 계속해서 눌림목 매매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한항공의 최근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돌파를 한 이후에 눌림을 주고 다시 또 상승하고 이런 식의 어떤 돌파 이후에 추세적인 상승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주항공도 크게 오르고 눌림 주고 다시 오르고, 이런 항공주는 예전에 현대건설을 보셨을 때 이때 모습과 되게 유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돌파한 이후에 삼음봉 나오고 추세적 상승. 지금 보시면은 제주항공도 돌파 이후에 삼음봉 나온 다음에 추세적 상승, 이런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보통 요때 많이 손절을 하게 되는데 그 손절을 한 이후에 이런 식의 계속해서 추세 상승이 나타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손절한 이후에 계속 올라가서 이 종목을 매수할 생각을 못한다면 이 종목이 크게 오르는 것을 보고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돌파 매매는 이 추세적인 상승을 하기에 있어서 가장 좋은 매매이기 때문에 눌림목 매수 때마다 하는 것이 좋지만 그 이후에 실패할 경우 타격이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최악의 상황을 제가 몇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금호석유, 이렇게 돌파 양봉 나온 이후에 그 다음날 바로 음봉이 덮어버리면서 오연속 하락, 그 이후에 다시 또 하락, 그리고 셀트리온, 셀트리온도 이때 당시에 이런 돌파를 할 수 있는 양봉이 나왔으나 이렇게 사 일 연속 빠지더니 다시 또 반등도 안 주고 또 다른 하락, 그리고 예전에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삼성 에스디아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때 보시면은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더니 다시 또 빠지면서 연속으로 거의 육 연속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손절을 못한다면 돌파 이후에 최고점에 물리기 때문에 돌파는 손절을 꼭 동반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돌파 매매는 매우 좋고 계속해서 눌림목 매수로서 추세적으로 먹을 수가 있지만 실패할 경우 타격이 큽니다. 운이 좋으면 박스권 하단인 것이고 운이 나쁘다면 엄청난 추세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돌파 후에는 삼문봉을 항상 생각하라는 게 첫 번째 조건이고, 그 다음에는 손절의 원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돌파를 매매를 할 때는 양봉에서 어느 정도 매수를 하거나 또는 눌림 음봉에서 매매를 하는데, 이 장대 양봉의 절반 값을 깨는 음봉이 나오면 그 다음날을 잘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양음양 패턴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근에 성신양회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양, 음, 양 이런 패턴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양봉의 절반값에서 눌림 매수를 잡는다면 그 다음 양봉에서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최근에 제가 매매했던 티플렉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도 양봉, 음봉, 그 다음에 양봉, 그 다음에 음봉, 그 다음에 갭 뜨고 시세 주고. 그래서 분봉을 보시면은 이렇게 계단식의 상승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양음양 패턴으로 가는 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음봉이 이 양봉의 절반값 이하거나 또는 절반값까지 오면은 여기서부터는 조금 양음양으로 갈 수도 있지만 양음음으로 빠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오일선을 깨면은 조금 위험한 모습이 나오는데 최근에 현대건설을 보시면 이때 모습까지 본다면 어, 이 종목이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그 다음날 보시면 음봉이 거의 양봉의 절반 이상을 덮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때도 이 오일선을 깨는 모습이 나온다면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음봉, 음봉 이렇게 삼음봉이 나온 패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을 돌파 이후에 눌림을 잡았더라도 이 양봉 시가를 깨려는 모습이 나온다면 일단 손절을 한 다음에 하루나 이틀 정도를 다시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음음음 패턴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양음음 경우도 있는데 한화생명 같은 경우가 이때 이런 모습 보였습니다. 이때도 보시면 어, 이 종목이 드디어 이제 돌파를 매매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월봉을 보시면 이렇게 저항선에 맞닿아 있고 또 그 다음날 음봉을 보시면 거의 양봉의 절반값 이상을 깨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도 오일선을 깨는 자를 조심하셔야 되고 바로 이렇게 오일선을 회복하려다가 깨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날까지 하락이 나오고 반등이 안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추세적인 하락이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대 양봉의 절반값을 깨는 음봉이 나오면 그 다음날 잘 보셔야 되고 그 다음날 만약에 양음양으로 가면 좋지만 최악의 경우에는 양음음음 패턴이 나오면서 이렇게 엄청 안 좋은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건설, 에스오일, 그리고 최근에 금호건설도 비슷한데 이렇게 장대양봉의 절반값을 깨는 음봉이 나오니까 여기서 이틀을 더 빼는 모습. 그래서 십일선까지 나오면서 십일선에서 어느 정도 단기 낙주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현대건설 같은 경우도 좀 보시면은 요 자리에서 한번 지지를 받았는데 이때 손절을 잘 하신 분이라면 차라리 기다렸다가 이렇게 지지받는 자리에서 매수를 다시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종목을 매매할 때는 이렇게 삼 일 정도 빠질 수 있는 이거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주아이비 투자, 일진다이아 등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돌파 이후에 삼분봉이 나왔는데 삼분봉이 나오고 나서 급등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분봉이 나와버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절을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간에 큰 상승이 나오는 것입니다. 비슷한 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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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양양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패턴을 또 몇 개 보자면 일진다이아, 에스오일, 또 광명전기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스오일도 보시면은 이때 삼분봉 나온 다음에 급등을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광명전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삼분봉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큰 하락이 나왔지만 어느 정도 지지자리에서 지지를 받으니까 그 다음날 갭이 뜨면서 무려 시세를 십오 퍼센트나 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일선을 지키는 것이 한 가지 힌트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양음, 음봉색의 양양 급등 패턴은 중요한 게 오일선을 지키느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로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클라우드웨어입니다. 클라우드웨어를 한번 보시면 클라우드웨어도 이때 돌파를 한 이후에 이 돌파한 양봉이 거래량이 실리고 음봉이 삼 연속 나왔는데 마지막 종가 때 보시면 이렇게 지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은 이쪽에 있는 음봉 시가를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고, 실제로 음봉 시가를 가면은 이 이후에 크게 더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매수, 매수를 해서 이쪽 쌍봉 자리에서 매도를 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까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삼표시멘트, 극동유화, 오씨아이 등등을 더 보실 텐데, 삼표시멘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삼 일 연속 빠졌습니다. 이때도 보시면 급등, 삼 연속 하락, 급등, 삼 연속 하락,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척하면 삼 연속 하락. 그럼 그 다음날, 다다음날은 양봉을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오씨아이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세 번 연속 빠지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고, 또 이전에도 보시면 양봉 이후에 그 음봉을 깬, 양봉을 깨는 모습이 나오니까 이렇게 삼 연속 흐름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예를 들면 진짜 끝도 없습니다. 뭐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도 있는데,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돌파하는 척하면서 세 번 연속, 세 번 연속 이렇게 깨지는 흐름, 그리고 그 다음날 이틀 연속 급등, 이런 식의 어떤 패턴들이 있다. 그 이유는 그럼 무엇일까? 바로 삼 일이라는 것은 미수를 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미수를 쓰면 이 박 삼 일 안에 팔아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삼 일 뒤에 급등한다면 미수로 잡은 물량을 받아서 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기억나는 걸로는 제가 금요일날 매매했던 라온시큐어입니다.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한 이후에 세 번 연속 빠졌는데 세 번 연속 빠진 자리에서 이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 나오자 저는 베팅을 했고 거의 순식간에 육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패턴은 광명전기랑 되게 유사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분봉을 보시면 이렇게 지키는 모습이 나오면서 급등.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장대양봉의 시가를 깨버리면 뒤도 안 돌아보고 손절한다. 방금 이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가장 무서운 패턴이 갭이 뜨고 갭을 메꾸면 무조건 더 빠진다. 이게 가장 무서운 패턴. 특히 갭이 떴을 때 들어가면 손해가 매우 크기 때문에 이게 좀 어려운 패턴이고, 대표적인 예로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디비하이텍을 먼저 보시면 제가 요때 자리에 베팅을 했었는데 그 이유는 요런 윗꼬리를 단 것이 매물을 흡수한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이고, 한국가스공사가 이런 식의 윗꼬리를 달고 다음날 급등을 했던 패턴을 기억해서 아, 디비하이텍도 비슷한 패턴이 나올 수가 있겠다 하고 이때 당시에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음날 갭이 뜨더니 바로 밀어버렸고, 이 밀어버린 흐름 안에서 시가까지도 깨버렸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되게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이때 판단을 하셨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를 깨버리면서 추가적인 급락이 삼 일 연속 나오고 미수가 털리고 급등하는 이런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디비하이텍 같은 이런 패턴, 그리고 바로 대우건설 같은 경우가 엊그제 이렇게 갭이 떴는데 그 갭이 시가를 이런 식으로 다시 갭을 메꾸는 흐름이 나타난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박셀바이오, 최근에 박셀바이오도 요때 갭이 떴는데 요 갭을 메꿔버리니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특히 갭 뜨고 눌리는 거, 그리고 박셀바이오 보시면 지금 양봉인데 다시 또 음봉 나오지 않습니까? 이러면 더 크게 또 빠집니다. 계속해서 이런 식의 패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선을 깨면 무조건 칠 생각을 한 번쯤은 해야 되는데, 물론 오일선을 다시 다음날 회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적인 건 아니지만 내가 오일선을 어떤 종목이 깨면은 물량을 줄여야 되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엔엑스나 한국가구를 보시면 이렇게 오일선을 다시 깨는 모습이 나왔다면 어, 이 종목은 왜 그러지? 물량을 줄여야 되겠구나. 다음날도 오일선을 못 깨니까 급락이 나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두드리면서 깨버리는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한국가구 같은 경우도 비슷한 윤석열 관련주인데 이때 오일선을 처음 깼고 다음날 회복을 못했기 때문에 그 다음날 급락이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선을 깨면 무조건 칠 생각을 해야 된다.
세 번째, 첫 양봉 후 삼 일 눌림 후 안 가면 의심하라. 제가 위에서 있던 패턴은 삼분봉 이후에 올라가는 패턴인데, 예를 들어서 클라우드웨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분봉 이후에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화공영 같은 경우 보시면은 이렇게 삼분봉 나오고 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다음날 빠지는 흐름, 삼분봉 나오고 가지 않으면 다시 또 빠지는 모습, 즉 삼 일 눌림 후 안 가면 내가 살 기회를 무수히 많이 준다는 것인데, 내가 살 기회를 준다는 것은 좋은 신호가 아니다. 내가 살 기회를 주지 않고 날아가는 종목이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면은 뭐 이화공영 보여드렸고, 대창단조, 자, 이런 식으로 장대양봉 눌림, 요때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이 다음날 이 자리를 깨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아, 이 종목은 비중을 줄여야 되는구나. 그 이후에 추세적인 하락. 삼분봉 이후에 큰 흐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원미디어, 한탑. 한탑 같은 경우도 한 번 정도 눌림목 매수할 수가 있었는데, 일단은 이때 이렇게 음봉이 크게 나왔다는 것부터 의심을 가져오셔야 되고, 그 이후에 삼분봉 이후에 그렇다 할 큰 상승이 안 나오니까 계속 하락하는 모습. 그리고 대원미디어, 자, 고점 찍고 삼분봉 이후에 그렇다 상승이 안 나오고 계속해서 횡보하는 패턴. 그렇다면 우리가 두산중공업 이런 종목도 어느 정도 삼분봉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상방을 다시 베팅을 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여기서 계속해서 가는 흐름이 안 나온다면 이 종목은 급반등이 나오지가 않고 요 매물대에 있는 사람들 살려주지 않으면서 계속 옆으로 횡보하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되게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손절에 대해서 한번 크게 생각을 해볼 만한 어떤 특집이기 때문에 한 것이고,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손절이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다, 이 생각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